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곱이입니다. 즐거운 주말이죠. 지금 보니까 날씨가 많이 흐려요. 그리고 금방이라도 눈이 내릴 것 같은 날씨거든요. 바람이 많이 찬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예쁜 유기들 보시면서 마음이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일곱이는 오늘 그냥 조그마하게 또 이쁜 아이들 몇 아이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정말 예뻐진 아이들이 많아요. 모두 다 예쁜 아이들이지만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이제 그날 그날 아, 요 아이 이쁘네 하고 따뜻거려지는 마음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데리고 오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일곱이가 그냥 소소하게 또 국민다육이고 또 사랑받고 예쁜 아이들, 또 요즘에 물이 많이 들어서 예쁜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 한번 인사드려 보려고요. 그리고 한상 차림 뒤에는 또 판매 다육이 있습니다. 아주 저렴한 아이인데요. 예쁜 아이들도 많아요. 천천히 보시고 구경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곱이 먼저 이 친구 먼저 소개시켜 드릴까요? 이 친구가 토분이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예전에 뭐를 심었었는데 이제 없어지고, 그리고 이 아이만 덩그러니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아이를 심어볼까 고민 고민하다가 이 아이가요, 홍등이잖아요. 홍등 잇꽂이로 해서 키운 아이예요. 이 아이가 홍등이 잇꽂이가 잘 돼요. <laughs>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요즘에 또 이렇게 예쁘더라고요. 색감이 아주 정말 진하게 이렇게 예쁘게 나오죠. 작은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한테 심어주었죠. 그리고 돌아보니까 오늘은요, 이 아이가 핑크 니모, 제 아이가 작은 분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모아서 모둠으로 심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뻐지고 얼굴도 좀 더 커지고 그랬습니다. 예온분 살짝 타원 있는 분에다가 심었지요. 그랬더니 물이 들어가면서도 요즘 너무 예뻐요. 물이 참 잘 드는 것 같아요. 올해는 색감이 참 예쁜데요. 여기가 핑크 니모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벌레잡이 식물이라고 하잖아요. 에셀리나, 작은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 분이 쪼만해요. 정말 작은 분에 있는 그런 아이인데 이 아이가 여기서도 잘 커요. 꽃이 피면은요 예뻐요. 아마 곧 꽃 맺혀 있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우리 밴드방의 언니들 보시면 올려놓은 거 보니까요, 꽃대 올라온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번식은요, 이파리를 띄워놓으세요. 그러면 금방 번식해서 한가득 될 거예요. 이 아이도 일곱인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키우고 싶고 궁금하시면 요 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셀리나 벌레잡이 식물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아이가 어느덧 이렇게 빨개졌답니다. 케라시스 아마 철화로 왔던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가 일곱이네 루다공방 남분입니다. 그런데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세트로 심어 놨었거든요. 장미분에다가 이렇게 세트로 심었는데요. 색감도 예쁘고요. 크게 예쁘게도 자라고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쁘길래 좀 붉은색이 좀 하도 예뻐서 이렇게 한번 인사드려 보고요. 그리고 요 아이요. 정말 예쁘죠? 이 친구 이름은 클로잉입니다. 클로잉. 뭘로 비슷하죠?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아주 블루 색감에도 예쁘지만 끝 잎장이 핑크하게 물이 들어요. 이 친구 이름은 클로잉이랍니다. 그리고 친구를 심어놓은, 클로잉을 심어놓은 분 이분은요, 루다공방 람분입니다. 장미 꽃송이가 두 송이가 있어 포인트죠. 은은하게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 클로잉 이 아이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수연인데요. 수연 금으로 온 아이예요. 앞에 오시니까 더 핑크핑크하고 진하죠. 아마 이 아이가 더 빨개질 거예요. 아마 그리고 금은 약간 핑크빛을 더 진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양이분에다 심어둔 아이인데요. 요즘에 이렇게 예쁘네요. 수연, 큰 아이 대품도 있고요. 중간 아이도 있고 하니까 수연 혹시 문의 주셔도 됩니다. 요즘 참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그냥 보고만 있어도 정말 예쁘고요. 그냥 흐뭇해지죠. 기분이 흐뭇해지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다육이가 참 신기하죠. 콜로잉하고 이게 수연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 친구는 빙산이에요. 요즘 빙산은 조금 많이 있지를 않는데요. 이 아이가 심겨진 아이거든요. 색감이 이렇게 들어가요. 통통하고요. 잎장도 짧아지면서 이렇게 예쁘네요. 이 아이가 예운분에 심어둔 아이거든요. 요즘 보면은 그냥 아이들이요. 각각 나름 색감을 입고요. 그리고 이뻐지는 모습이 다 다르니까요. 요즘 참 예뻐지는 그런 유기들입니다. 집에 있는 유기들이요. 많이 보세요. 다 베란다의 아이들도 정말 요즘에 예쁘더라고요. 날씨가 또 갑자기 추워져서 또 드려야 되잖아요. 들여놓고 또 그 모습 그대로 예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요. 이 아이는 골드라인. 제가 아마 여름에는 약간 연두 빛이 좀 더 있었어요. 이 아이가 그랬는데요. 지금은 그 빛에서 약간 골드 주황색에서 더 라인이 이렇게 빨강으로 <laughs> 나오죠. 붉은색으로 나오네요. 참 예쁜 것 같아요. 색감 자체가 힐링 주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도 예온 초식분에 심어둔 아이죠. 빨간색 분에 심었는데요. 나름 화분도 화사해서 어울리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요. 근데 또 괜찮아 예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냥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예쁘게 유기들 봐주시고 골드라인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요, 이 친구는 니카금이에요. 니카금 외두짜리 저희 심어 놨었거든요. 그런데 조금 키가 좀 올라왔더라고요. 그리고 색감이 요즘에 니카도 그렇고 에오니움 아이들이요, 너무 예뻐요. 세상에 어쩜 이런 빛깔이 나올까 할 정도로 예쁘거든요. 니카 이 아이는 외두 10,000원짜리 심었는데요. 아마 이 아이가 입장 나중에 목대 올라오고 하다 보면 자구도 같이 다는 그런 아이랍니다. 니카 이따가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30,000원짜리 군생은 더 예쁘거든요. 그 아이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 온슬로우. 아마 이 아이는 안 가지고 계시는 분 없을 정도로 많이 사랑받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작은 아이를 저희가 합식을 해놨어요. 그랬더니 이제는 커가지고 이렇게 집도 이렇게 작은 집이 아닌데요. 넘쳐나죠. 이 아이는 서인경분에 심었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색감이 나오고 있네요. 우리 저쪽에 있는 아이, 모둠 해놓은 아이는 아주 핑크핑크 하거든요. 온슬로우가. 근데 온슬로우 키우기 무난하고요. 가격도 착하고요. 그리고 또 예쁘고요. <laughs> 한번 키워보세요. 추천합니다. 이 아이는 군생으로 이게 다복하게 키우셔도 돼요. 예뻐요. 나중에 자구들도 많이 나오니까요. 그리고 제가 조금 치웠습니다. 이 친구는 라울이에요. 정말 핑크핑크 라울, 이뻐 안 할 수가 없죠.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예요. 핑크, 코끝이 핑크핑크하게 물들고요. 한 송이 한 송이 꽃 같으죠. 너무 예쁩니다. 아마 제가 앞전 영상에도 한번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요. 이 친구는 예온 좀 긴 롱분이에요. 이렇게 사각 분에다가 심어둔 아이인데 요즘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립니다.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다? 조금은 과장된 말도 되겠지만요. 정말 그래요. 요즘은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예뻐요. 이 친구가 라울입니다. 그리고요, 여기 친구는요, 예쁘죠? 이 친구는 이슬이라는 친구요. 원앙이에요. 원앙. 이 친구는 정말 작은 화분입니다. 예운 정말 작은 분에 심어진 이 친구, 이 화분은 10,000원이에요. 예운분 정말 작은 사각이에요. 이렇게 10,000원 하는 분에다가 이 친구가 핑크 여왕, 사실은 이 아이가 이게 수입 들어오고 하다 보면 집에 오다 보면 꺾여가지고 부러진 아이예요. 그랬는데 이 아이를 이 작은 분에 심어 두었거든요. 그랬더니 이 아이 얼굴이 활짝 폈어요. 얼굴이 활짝 폈다는 거는 뿌리가 잘 내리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도 예쁘죠. 그래서 이 아이도요, 이슬 이 아이도 한쪽이 꺾였던 아이, 입장이 아주 시들시들 해가지고 아, 살까 걱정했던 아이인데요. 아, 세상에 너무 예쁘게 이렇게 약간 눕혔거든요. 예쁘게 얼굴을 활짝 펴주고 있네요. 원앙입니다. 요즘 원앙들이요, 완전 얼굴이 활짝 폈어요. 너무 멋져요. 정말 아내가 노릿노릿하면서 금이 나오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친구가 원앙하고 핑크 여왕입니다. 너무 멋지죠? 혹시나 다육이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한 가지 부러졌다고 해서 벌이 죽는다가 아니라 그 아이는 다시 심어 놓잖아요. 그럼 또한 새롭게 탄생을 해요. 너무 예쁘죠? 예쁘게 집에 있는 아이 한번 에오니움과 아이들 잘 보세요. 요즘 뿌리 너무 잘 내려갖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즘 안 예쁜 아이들이 없죠. 다 예쁘죠. 그렇습니다. 요즘 많이 어렵고 힘든 그런 시기를 저희가 살고 있잖아요. 경제적으로도 많이 어렵고 힘든데요. 그나마 요 아이들이요, 또한 위로가 되어주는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어려움 잘 극복하시고 그래서 더 좋은 날을 저희가 한번 기대해가면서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는요, 도양분에 심어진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홍화장이에요. 홍화장은 얼굴이 좀 그렇게 큰 얼굴들은 아니잖아요. 얼굴을 이렇게 빼곡하게 많이 심었거든요. 라인이 물들면 정말 주황주황 붉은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레인드랍이에요. 이 레인드랍이 아주 아주 조그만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어느 날은 이 돌기가 다 없어지고 잎장만 있더라고요. 그랬더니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또 다시 돌기가 나오기도 하고요. 속 잎장에서 이렇게 돌기가 나오네요. 작은 레인드랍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심어둔 아이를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요, 요즘 정말 달라지는 아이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이 아이예요. 붉은 끝동, 색감이 요래요. 정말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가 너무 예쁘답니다. 멋지게 심겨진 아이 시집 보내고요. 또 새롭게 심었거든요.
이 아이 핑크 여왕 너무 예쁘고요. 아마 뿌리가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대박 좋아요. <laughs> 이렇게 빨간 분에다가 또 심었지요. 이렇게 색감 자체가 너무 예쁘고 그래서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저희 집 페리도트 이 아이 아마 10,000원, 적심군생 10,000원을 10,000원짜리로 제가 심어두었습니다. 이게 부여분이 비어있길래 심었거든요. 라인이 물이 들면서 금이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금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도 심어둔 아이예요. 아주 잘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친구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 아이요. 이제 얼굴이 지금이 크는 시기라 그런지요, 입장이 길쭉길쭉해졌죠. 새롭게 얼굴이 입장들이 막 나오는 이 아이가 저번에는 한참 전에는 이 아이가 땅글땅글했었거든요. 근데 좀씩 커요. 흑법사 철화입니다. 정말 멋집니다. 이제 겨울 지나고 봄 지나고요. 여름 다가오면 이 아이들이 성장이 또 멈춰지잖아요. 휴식 시간 들어가기 때문에 입장이 길었던 아이들이 아주 흑장미처럼 동글동글하고 더 까매져요. 이 아이가 흑법사 철화입니다. 제가 어떨 때는 흑법사를 흑필이라고도 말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많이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철화가 다 풀려서 완전 쌩얼이 된 아이예요. 간혹 뒤에 철화로 엮이는 부분도 있지만요. 전체적으로 보면 얼굴이 다 쌩얼로 나와 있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제가 이 아이는 핑크 마녀 철화였는데요. 지금 색감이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가 흑법사 금이에요. 철화 금이에요. 색감이 이렇게 다시 다 나오고 있더라고요. 오늘 일곱이는 이렇게 한번 몇 아이 사진을 올려놓고 이쁜 아이들 얼굴을 봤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시. 이 아이가요, 할로윈 백금이에요. 근데 색감이 요래요. 백금 같지가 않죠. 근데 밑에 있는 아이는 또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물이 드네요. 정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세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 마녀예요. 이 아이는 핑크 여왕이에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제가 저기요, 보이시죠? 원앙이요. 완전요 폈어요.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아마 저희 집에서 아마 사주신 분들이요, 지금 잘 크고 있나 정말 궁금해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얼굴들이 활짝 폈어요. 이 아이도 뿌리 없이 온 아이인데요. 이렇게 폈답니다. 많이 궁금하거든요. 저기도 그렇고요. 아무튼 가을은 짧습니다. 많이 즐감하시고요. 겨울을 또 건강하게 잘 보내야 되니까요. 이렇게 일곱이네 아이들이 있습니다. 구경하시면서 천천히 힐링이 조금이나마 힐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 가져보네요. 이 친구가 핑크 드림이에요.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봐도 봐도 예뻐지는 것 같아요. 핑크 드림. 이 아이가 핑크 여왕. 아마 핑크 드림은 42,000원, 핑크 여왕은 30,000원이요. 얼굴도 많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요, 여기는 저희 집에 하나 있는 아이예요. 철화예요. 파리다 프린스 철화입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쌩얼도 있고요. 목대도 아주 좋고요. 사이즈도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이 아이 정도면 한 5만원 해요. 파리다 프린스. 아마 예전에 갖고 있던 아이들이고요. 요즘에 파리다 프린스는 글쎄요, 제가 많이 못 본 것 같습니다. 파리다 프린스 철화입니다. 너무 멋지고요. 색감도 너무 예쁘네요. 이 친구 사이즈가 옆으로 한 25cm 정도 되는데요. 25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핑크 루비. <laughs> 핑크 루비예요. 이 아이도 군생이잖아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제법 15cm, 예, 15cm 화분에 가득 찼어요. 넘쳤어요. 가격은 15,000원. 핑크 루비 이 아이 15,000원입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크면서 핑크루비 물들면 또 짱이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요, 매직잽 골드예요. 이 아이 가격은 12,000원이에요. 목대 있는 아이예요. 색감이 너무 예쁜 매직잽 골드입니다.
이번에는 판매하는 영상 아이들, 풀분에 있는 아이들 한번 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먼저 이 친구가 춥스철화예요. 춥스철화. 춥스 물들면 정말 예쁘죠. 정말 빨갛게 물이 드는 친구고요. 이렇게 보시면 뒷모습, 앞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즈가 작지 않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가 한번 재드려 볼게요. 사이즈는 한 15, 16cm 돼요. 철화라서 엮이는 부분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춥스철화 이 아이 10,000원입니다. 가격 괜찮고 예쁩니다. 춥스철화 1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니카금이에요. 아까 외두 니카 보여드렸잖아요. 니카금이 이렇게 예뻐요. 세상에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 가격은 30,000원이거든요. 이 아이도 사이즈를 보자면은요, 한 12cm 정도 돼요. 약 대략 12cm 정도 되는데 좀 클 수도 있고 모양에 따라 조금 사이즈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 친구 니카금 30,000원. 그죠? 춥스하고 니카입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은 이 친구 롤리팝 젤리. 너무 예쁘죠? 멋지죠? 이 아이는 창인데 그렇게 얼굴이 환엽 스타일로 큰 아이는 아니고요. 정말 손톱이 하늘하늘 <laughs> 그래요. 그러면서 매력 있는 아이예요. 지퍼 모양이 아주 잘 엮여 있는 아이고요. 이 친구 사이즈도 재드려 보면은요, 한 9cm 정도 돼요. 가격은 많이 할인가로 드릴게요. 저희가 이거 30,000원이었었는데 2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친구들도 가격이 아주 아주 착하고 저렴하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친구가 플로리디티거든요. 정말 군생이잖아요. 제가 사이즈가 꽤 돼요. 한 14cm 정도 되고 모양은 다 다르고요. 얼굴 수도 다 다른데요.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플로리디티 가격은 6,000원입니다. 대박이죠. 사이즈 정말 좋은 플로리디티 가격 6,000원에 드립니다. 제가 봐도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플로리디티 이 아이 6,000원 드리고요. 그리고 이 친구 레드핑클이에요. 레드핑클 철화예요. 이 아이도 물들면 정말 멋지고 예쁜 친구들이거든요. 레드핑클 이 친구도 가격은 5,000원이에요. 정말 착하고, 그죠? 요즘에 다육이 정말로 착한 가격이라서 구입하기 딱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기 보시면 사이즈가 이 아이도 14cm 정도 돼요. 레드 핑클 철화예요. 가격도 좋지만 물 들면 정말 예쁘고 멋지죠. 가격 5,000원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파스텔이에요. 이 아이는 파스텔 생얼로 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맑고 참 예쁜 그런 친구 아이예요. 이 아이가 가격은 5,000원. 이 친구도 5,000원입니다. 그렇다고 사이즈가 적은 게 아니고요. 11cm 되는 그런 친구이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신디. 독특한 아이죠. 색감이. 신디입니다. 이 아이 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엘리사. 물 들미 정말 예쁘죠. 이렇게 피멍, 깨멍 들어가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엘리사, 아마 이 아이도 5,000원입니다. 이 친구 이름은 흑수정이에요. 지금 이 아이는 얼굴 쌩얼 큰 아이로 데리고 왔거든요. 흑수정. 이 아이도 가격은 5,000원인데요. 젤리젤리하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정말 예쁘고 얼굴 2두짜리 있습니다. 이 아이는 1두짜리가 얼굴이 좀 크잖아요. 2두짜리도 있어요. 가격 5,000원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플로라. 예쁘죠? 약간 환엽이고요. 가격도 이 아이도 플로라, 이 아이 5,000원이에요. 생각보다는 그렇게 사이즈가 적진 않습니다. 그리고 레드콘 이 아이요. 이 아이 4,000원. 레드콘 4,000원. 물 들면 얘도 참 예쁘죠. 그리고 이 친구는요. 이 친구는 마룬힐입니다. 마룬힐. 환엽 스타일이 좀 있는데요. 마룬힐. 예, 가격은요. 3,000원입니다. <laughs> 제가 3,000원이고요. 가격 괜찮죠? 너무 예쁘고 착하고 키우기 좋으면서 예쁜 아이들이에요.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서 또 작은 아이들도 또 있거든요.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또 손님들이 오시다 보면 제가 잠깐 멈춤도 합니다. 일곱이네 놀러 오세요. 정말 소소한 놀이터지만요. 재미있고 구석구석 보는 재미가 있다고 해요. 이렇게 일곱빛깔 다육 밴드에도 많이 놀러 오시고요. 일곱이네 라니다육 청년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번 친구들은요, 가격이 좀 저렴한 아이들로 제가 모아봤습니다. 사이즈도 작고요. 근데 한번 보시면서 <laughs> 구경하시고요. 이 아이가 비목단이라는 친구예요. 선인장이에요. 이 친구는. 색감은 빨갛고 노랗고 주황이고 정말 예쁘네요. 꽃처럼 예쁜 화려한 친구죠. 이 아이 가격은 비목단 5,000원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필롤리 포르미. <laughs> 색감이요. 보이시죠? 완전 보라보라. 색감 너무 예쁘죠? 이 아이 20,000원이에요. 아직 꽃이 아직 안 피었고요. 피려고 준비하는 아이입니다. 얼굴이 아주 많아요. 그리고 이 친구는 퓨어러브. 색감 예쁘게 물이 들 거고요. 안에 좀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20,000원이 아닌 5,000원. <laughs> 퓨어러브 5,000원이고요. 그리고 어메이징 그레이스. 색감 아주 예쁘죠? 이 친구는 4,000원. 그리고 이 친구는 카시오 적금 작은 아이예요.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2,000원 드리고요. 그리고 벨데베리? 이름이? 예, 벨더베리. 예, 벨더베리입니다. 가격이 3,000원이에요. 벨더베리. 이 아이도 종자포트 사각포트에 있는데요. 그닥 그렇다고 작은 아이 아니에요. 화분에 옮겨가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친구 크리스티 뷰티. 크리스티 뷰티 이 아이 가격 5,000원 드리고요. 여기 뮬란. 색감 아주 예쁘죠. 뮬란 가격을 제가 한번 볼게요. 이 아이도 그렇게 비싸지 않는 그런 아이거든요. 3,000원. 뮬란 3,000원이에요. 요번에는 3,000원, 4,000원, 5,000원 그렇습니다. 이 친구 물방울. 물방울 무늬가 입장에 있다고 해서 물방울 이 아이 5,000원 드려요. 얼마 전까지 이 아이 10,000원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 모달. 모달 하면은요, 작년에 딱 1년 좀 지났네요. 1년? 예, 됐어요. 제가 병원 허리 수술할 때 이 아이를 병실에서 사진 보내줘 해가지고 이 아이를 우리 밴드 판매방에 올렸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그때 색감이 너무 예뻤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지금 또 이렇게 예뻐졌어요. 모달 그때는 6,000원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5,000원씩 드리겠습니다. 모달. 그리고 이 친구요. 추비바니 너무 예쁘죠? 아주 땅글땅글하고요. 아, 정말 예뻐요. 이 아이 10,000원. 추비바니 10,000원이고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로 모아봤습니다. 이제는 밖에 있다가 베란다로 들어올 그런 시기라서요. 너무 크면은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래서 좀 작은 아이들로 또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이 친구는 덴트라 잼입니다. 얼굴이 좀 많은 군생이고요. 물이 들면 주황주황하게 들어가는 그런 친구예요. 덴트라 잼. 사이즈는 11cm 좀 넘어가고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군생 좋아하시고 또 요런 아이 찾고 계시는 분 계신가요? 이 아이 덴트라잼 10,000원에 갑니다. 여기 있는 친구는 이름은 몰라코라는 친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얼굴이 정말 땡글땡글하니 예쁘고요. 자연이라고 왔어요. 근데 약간 목대가 있는 친구잖아요. 나와 있는 얼굴은 오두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 아이 가격이 10,000원, 10,000원이면 가격 괜찮거든요. 몰라코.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는 마슨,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백봉보다는 조금 덜 얇고요. 색감도 약간 달라요. 블루 톤이 더 많아요. 이 아이도 10,000원이거든요. 이렇게 마슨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백봉 적심군생이에요. 이 친구 얼굴이 한 5두 정도 돼요. 아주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흐려서 그죠? 좀 햇빛이 없다 보니까 좀 춥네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김장들 하느라 바쁘시죠? 맛나게 김치 담그시고요. 그리고 또 경기가 어렵다고 힘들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마 저희 농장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힘내시기를 바라고요. 모두 함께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제가 한번 또 찾아뵐게요. 그리고 일곱이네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